안녕하세요. 마곡사 총각입니다. 로또 자동 1165회 또 사왔습니다. 뭔가 마음이 지쳐 퇴근하려다가 생각나는 게 로또밖에 없군요. 로또밖에 없더라고요. 희망이라는 거. <clears throat> 생각나는 게 왜 로또일까요? <laughs> 예전에 소주였는데 이제 로또네요. 수동으로 한번 찍어봤습니다. 첫째 줄은 저기 그 뭐지? 하여간 그 유튜브에 나와가지고 추천 번호 찍어봤습니다. <laughs> 다음은 자동 목요일 거. 어우, 피곤하네요. 여기 저번주에 1164에 2등된 공주씨 로또방 가서 사온 겁니다. 기 받아가십시오. 로또가 참 사람을, 도박은 하지 말라고 그랬는데 엄마가 어우 자꾸 도박을 하네요. <laughs> 아이고. 근데 이건 뭐 어차피 꽝이 돼도 저보다 즐겁지 못한 사람들에게 도움이 된다고 하니 뭐 즐겁게 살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그게 맞지. 어우, 혀도 꼬이네. 어우, 오늘 체력이 너무 많이 떨어졌습니다. 하루 종일 땀을 흘렸더니 3월 말 더위가 어우 이렇게 셀 줄 몰랐네요. 어우, 땀말 줄줄 나네요. 18번이 왜 이렇게 많이 보인대요? 웁스. <laughs> 4장 샀습니다. 4장. 목요일 걸로. 혀가 꼬이네 오늘 또. 아, 역시 급하게 올리려다 보니 또 안 되네요. <laughs> 집에서 편안한 마음으로 해야 되는데, 집에 들어가면 그냥 씻고 자려고요. 여기서 찍고 <laughs> 업로드 때리고 들어가 잘라고요. <laughs> 샤워나 하고 업로드 되는 동안 샤워나 하고. 어우, 피곤하네요 오늘. 꼭 됐으면 좋겠네요. 아우, 한번 나올 때 됐는데 저기 진짜 2등도 됐는데. 오늘 많더라고요 사람들. 로또 사는 사람들 많이 있더라고요. <laughs> 힘내십시오 형님들. 더 많이 사십시오. 누구든 하나 1등 되겠죠 뭐. <laughs> 많이 사야 되는 것 같아 역시. 어우, 쭉쭉쭉 뽑아야 한 명은 나오는 것 같아. <laughs> 게임처럼 <laughs> 많이 뽑아야 하나 나오고. 아휴, 어쩌다 안 나올 때도 있는 것 같고. 아휴, 확률 게임이야 이거 진짜. 어우, 너무 무리한 도박을 하는 것 같아. 주당 막 저도 월급에 얼마 안 되지만 <laughs> 7만원 8만원씩 써가는데 어우, 생활비 부족하네요. <laughs> 어우 씨. 제발 좀 되라. 행복 나눔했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